저희 네네.
네가 당첨됐어? 아, 눈 영양제.
예, 눈 영양제.
근데 내가 우리 노인당에서 내가 당첨되면 상 타면 다 나눠줄게 그랬거든.
네.
근데
드세요? 아파트 안에 아니세요?
예.
아, 어머님, 어머니가 지금 이번에, 인지북 작성해 주셨잖아요.
예.
그래서 저희가 선물로 준비했어요.
아, 예, 그래요.
하루에 하나씩 눈 영양제.
뭐, 약이야? 눈 영양제?
네네. 네네. 이거 드시고 건강하세요, 눈.
아.
그래서 16분 중에 한 분이시라 어머님께 저희 눈 영양제 전해드릴 건데요.
응.
하루에 하나씩.
눈 영양제 하루에 하나씩 먹어.
예, 예. 네, 하루에 하나씩만 드세요.
고맙습니다.
네, 드시고 건강하세요. 어머니, 어머니가 보내주신 게, 치매 예방국 거기 색칠하시고 보내주신 거 잘하셔서 저희가 하루에 하나씩 먹는 눈 영양제. 네, 가지고 왔거든요. 그래서 어머니 드시고 건강하세요.
음에 여름도 7일 넘게요. 다 버리려고 했는데요.
그래요? <laughs>
봐봐, 여름이 옷이 다 처리갖고 있는 거 지요.
아, 그러셨어요?
그게 아니실 거.
하루에 하나씩 드시는 눈 영양제예요.
오, 그래요.
아, 네, 저희.
우리 옛날에 복지관에 가서 한번 다녀보고.
아, 그러셨어요?
예.
저희 이거 하루에 하나씩 드시는 영양제.
네.
네, 여기 드시고요. 눈 영양제 드시고 눈 건강하세요. <laughs>
16분 열심히 참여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이거 준비했어요. 하루에 하나씩 드시고 축하드려요. 영양제 네. 어머님들 이거 원래 이번 달에 열심히 참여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후원 물품 드리는 거예요. 하루에 하나씩 드시고 다음번에도 잘 참여해 주세요. 축하드려요.
저희 6월 프로그램 참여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거는 이제 하루에 하나씩 드시는 눈 건강 영양제거든요. 이거 잘 챙겨
6월 프로그램 참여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거는 이제 하루에 하나씩 먹는 눈에 건강 좋은 약이에요. 감사합니다. 이거 이번에 6월 프로그램 참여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거 하루에 하나씩 드시면 되고 눈 건강에 좋은 약이에요.
감사합니다.
6월 프로그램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. 선물 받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려요. 눈 영양제 드시고 건강하세요.